씨, 어떠세요?
네.
이 년 만에 또 안방극장에 소감 좀 들어볼까요?
네. 어, 이 년이 흐른 줄 몰랐어요. 이게 공연을 처음 해봤는데 제가 하고 있는데 공연하니까 일 년이 훅 지나가더라고요.
음.
이렇게 오랜만에 드라마로 복귀를 한, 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고, 사실 촬영을 했을 때는 작년에 하-, 상반기에 촬영이 다 끝났기 때문에 어, 좀 생각보다 늦게 나온 것도 있고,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이 작품을 골랐을 때는 일단은 어, 뭔가 오랫동안 쉬면서 너무 고심을 해가지고 작품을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그럴 때보다는 최대한 많은 좋은 분들과 함께 좋은 작품들을 쉼없이 좀 잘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어, 함께 하시는 감독님, 뭐 선배님들, 작가님, 그리고 또 이걸 진행하는 분은 또 좋은 팀들이 있었고, 거기서 미영이가 사실 초반에 대본을 봤을 때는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을 처음엔 했었다가 그래도 이 극에서 유일하게 이 석철이라는 인물에게 좀 환기를 주면서 설렘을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돼도 참 좋겠다. 그것만 돼도 되게 행복하게 할 수 있겠다. 이런 생각이 들어서 고민 없이 좀 했었고요. 또 생각지 못하게 이 년 만에 <laughs> 나온 거라 또 팬분들 어떻게 생각해 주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매 순간 임하듯이 항상 즐겁게 최선을 다해 네, 찍었습니다.
네, 가수 지망생이에요. 이번에 미영이가 또 워낙 또 노래를 잘하고 지금 또 뮤지컬도 워낙 잘하고 계시는데 어떻습니까? 이번에 좀 어떤 준비를 하셨는지.
어, 가수 지망생 역할을 뭔가 연기하고 이런 거에 대한 걱정도 물론 있었겠지만 어, 아무래도 제가 노래하고 피아노 치고 하는 장면들을 또 팬분들을 많이 보셨기 때문에 이제 미영이로 보이지 않고 저로 이성경으로 보실까 봐 그런 부분들이 좀 염려가 많이 됐었어요. 근데 어, 그래도 미영이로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장면들에 있어서는 어, 음원 하나하나나 <laughs> 또 실제로 연주하고 음악 감독님께서 만들어주신 곡들도 있고 피아노 곡들도 있고 그런 것들을 되게 공들여서 연습하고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음악들이 나왔을 때 아무래도 들으시면 훨씬 좋으실 테니까 그런 완성도 있는 음악들로 그래도 등장을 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되게 가수가 된 것처럼 <laughs> 공을 많이 들였었고 연주도 처음 녹음해봤고요.
이번에 그럼 이성경 씨의 음성을 많이 들을 수 있겠네요. 노래를.
네, 근데 감독님한테 처음에 많이 부탁드렸어요.
음.
제가 하도 피아노 치고 노래하는 걸 많이 하니까 음. 이제 이성경으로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네, 그 장면이 최대한 없었으면 좋겠다고 <laughs> 쫄랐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도 너무 좋은 곡들을 또 극중에서 부를 수 있게끔 또 상황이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네, 그런 미영이로서 그런 곡들을 되게 열심히 준비를 했고요.
그 미영이로 보였으면. 음.
또 멜로 연기 같은 경우도 첫사랑이라는 걸 첫사랑 역할을 맡았다라는 생각보다는 순수하게 정말 그 인물들이 돼서 어, 정말 두 인물들이 너무 순수하게 사랑을 하고 막 설레어하고 기뻐하고 숨통도 트이고 서로 만났을 때 이런 모습들이 잘 담겨 있어서 그 순간에 몰입하면서 되게 재미있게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자, 그렇다면.